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고 다채롭게 채우는 음식들. 건강을 지킬 수도 망칠 수도 있는 식습관. 당신의 식탁 안에 건강에 대한 답이 있다. 지금 당신의 식탁은 어떠신가요? 사십일 년째 대한민국 사망 원인 압도적인 일 위. 누구도 예외가 없는 죽음의 병, 암. 젊음도 피하지 못한 잔인한 질병, 암. 암을 유발하는 다양한 원인들 중 특히 현대인들에게 치명적인 것은 면역 체계를 무너뜨리는 수면 부족. 수면이 부족하면 암세포와 싸우는 엔케이세포가 칠십 퍼센트 감소하고 수면 부족을 유발하는 야간 교대 근무 역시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 암 예방은 물론 암 전이 억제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강력한 항산화 호르몬 멜라토닌.
일단은 암이 발생하게 되면 다른 조직으로 파급을 해야 되는데 그때 그 막고 있는 곳이 이제 기저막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이 기저막을 파괴하기 위해서 염증 물질을 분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증 물질을 분비해서 암이 혈관이나 림프관으로 파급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전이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전이가 되면 그쪽에서 자리를 잡고 혈관 형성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혈관을 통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에너지도 얻고 그 혈관을 통해서 또다시 다른 전이를 일으키게 되는데, 멜라토닌이 암이 발생하는 신생혈관 촉진 인자를 억제하기 때문에 암세포에서부터 혈관이 생성되는 걸 막아주게 됩니다. 따라서 혈관으로부터 에너지를 못 얻기 때문에 암세포를 굶어 죽이는 효과가 있고, 그 혈관을 통해서 또 이 차 전이가 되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멜라토닌은 강력한 혈관 신생 촉진 성장인자의 분비를 감소시킴으로써 암세포의 혈관 신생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더불어 전이성 고형암 환자의 경우 멜라토닌이 일 년차 사망률을 삼십육 퍼센트 낮춘 것은 물론 항암 치료 반응률을 증가시키며 항암 치료 부작용까지 감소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